태풍 힌남노로 거센 파도가 몰아치는데도 해변에 나가 위험하게 SNS 방송을 한 유튜버가 사회적 물의를 빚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 가게에 들어가 영업을 방해하고 동물을 학대하는 등 도를 넘은 유튜버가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웃통을 벗은 남성이 거리에서 춤을 춥니다. 구걸하는 듯 인도에 앉아 연신 허리를 굽히기도 합니다. 잠시 후 경찰관이 이 남성을 제지합니다.
근데 웃통은 왜 벗으셨어요? 열정. 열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지만 경찰관이 사라지자 이상한 행동은 다시 시작됩니다. 영상 속 남성은 25살의 인터넷 개인방송 진행자입니다. 지난 7월부터 음식점과 노래 연습장 등에서 가게 내부를 무단 촬영하고 업주는 물론 손님들과 실랑이를 벌이다 업무 방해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이 남성은 경찰에 연행되는 그 순간까지 생중계를 했습니다.
네, 아이고 마지막. 유종의 미.
심지어 경찰 조사를 받고 귀가한 후에도 애견 가게에서 동물을 학대하거나 음식을 주문하고도 비용을 지불하지 않아 추가 입건됐습니다. 상식과 도를 넘은 괴기한 행동이 계속되자 결국 경찰은 이 남성을 구속했습니다. KBS 뉴스 송국회입니다.